매일 공감 연습 강의 150번 7장 아이와 함께하는 말의 힘 여정 1 무례함에 지혜롭게 대응하는 방법. 비꼬는 말, 왜 기분이 나쁠까? 비꼬는 말을 들을 때 가지는 마음의 자세. 비꼬는 말 겉으로는 친절해 보이는데 왜 기분이 상할까요? 은근히 비꼬는 말은 말투의 칼날이 있습니다. 그 감정을 흔드는 말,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? 일단 비꼬는 말을 들을 때의 마음의 자세는 첫째로 친절로 위장한 공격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진짜 칭찬을 기대하지 마셔야 합니다. 두 번째는 자신의 가치는 자신이 스스로 정한다 라고 마음을 가져야 돼요. 말 한마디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됩니다. 세 번째로는 상대의 숨은 의도를 굳이 파헤치지 않아요. 그냥 상대가 말하는 것은 어떻게 이야기하던 그것은 내가 내 나름대로 해석하고 내가 상황에 따라서 반응을 잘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4번 듣고 반응할 가치가 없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무시하고 유쾌하게 넘기면 됩니다. 핵심 메시지는 비꼬는 사람의 사람이 원하는 거는 내 반응이에요. 자기가 한 말이 먹혀 들어갔고 상대가 그것 때문에 기분이 나빠지고 이렇게 되기를 원하거든요. 그러니까 반응을 자꾸 줄이면 줄일수록 공격이 상대에게 자꾸 반응을 하면 할수록 공격이 더 커져요. 그러니까 반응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반응하지 않을까? 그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그 전략은 앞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비꼬는 말 반응법은요. 일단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해가지고 상대가 너 잘났네. 그러면 그렇게 인정해줘서 고마워. 이야기하면 상대가 아주 놀라요. 내가 기분 나빠야 되는데 오히려 상대가 비꼬는 말을 칭찬하듯이 한 말을 갖다가 그대로 해석을 해버리니까 받아들이니까 상대가 놀랍니다. 두 번째는 의미를 묻는 거예요. 너 미쳤냐? 라고 했을 때 미쳤다는 뜻이 무슨 뜻이야? 미쳤다는 말이 무슨 뜻이야? 라고 하면 상대가 당황하게 됩니다. 상대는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그걸 해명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고민돼 있죠. 그다음 세 번째로는 이 사람이 칭찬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할 때 의도를 정확하게 물어봐야지 돼요. 아까는 의미를, 두 번째는 의미는데 세 번째는 의도를 물어. 그 말이 칭찬이니? 왜 그렇게 말했어? 이런 식으로요. 이 세 가지 방법을 잘 사용하면 좋습니다.
말의 힘에 휘둘리지 않고 말의 주인이 되려면 일단 내 감정과 기준을 먼저 챙겨야 됩니다. 그 상대의 말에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. 말의 겉보다는 속을 분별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. 대응 전에 내 마음 먼저 살펴야 됩니다. 다음 강의에서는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유쾌한 반응에 대해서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송성이었습니다.